타이거즈요.
마음속에 라이너!
타자 2번 타자 3번 타자 4번.
자, 오늘도 sweep 승리해준 우리 선수들에게 함성!
7번 타자
와우!
8번 타자
마음속에 라이너!
9번 타자 기아 투수 파워 패기 열정 타이거즈요.
다시 한번 양손 들고!
우리는 기아 타이거즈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돼.
최강기아!
타이거즈요. 우리는 기아 타이거즈 뜨거운 열정으로 하나 돼. 최강기아 타이거즈요. 최강기아 타이거즈요.
자, 우리 타이거즈가 5연승 sweep 시리즈를 만들어냅니다. 와우, 와우. 아름다운 오늘은 낮이네요. 예. 자, 여러분들의 정말 열정적인 응원 덕분에 이곳 대전 원정 3연전을 모두 승리로 장식을 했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처음으로 온 원정, 대전 원정인데 굉장히 많은 것을 배우고 가는 것 같아요. 네, 우리 승패를 떠나서 정말 이글스 팬분들의 열정적인 이런 모습들도 너무 감명 깊었고, 네, 우리 이글스 팬분들한테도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참 정말로 멋진 응원 감사드리고, 저희 나중에 이제 또 광주로도 한번 놀러 오시면은 저희가 힘차게 응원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도 멋진 응원 보여주신 타이거즈 치어리더 분들에게도 사랑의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자, 우리 정말 많은 분들의 열정적인 응원의 힘이 우리 선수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제 연승 광주로 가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처럼 많은 분들의 응원이 있다면 올 시즌 기대해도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저희 응원단도 계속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응원할 테니까 앞으로도 경기장 많이 찾아주시고 힘찬 응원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감사드리고 수고하셨습니다. 지금까지 타이거즈 응원단 응원단장 서국이었습니다. 다음 대전 경기 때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